오늘은 본가 내려온 김에 엄청 오랫동안 미뤘던 미용실도 좀 가고 쇼핑도 좀 하고 여러 가지 돌아다니면서 구경하고 이렇게 하려고 일찍부터 나왔어요. 지금 미용실이 빨리 가야 되는데 아직 뭘 못 먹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마트에서 김밥 사갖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만 먹고 빨리 미용실 가보려고요. 여기 날씨 너무 좋아요. 반팔만 입고 다녀도 딱 좋아. 집 앞에 있는 이런 상가거든요. 여기 미용실이 있는데 평이 되게 좋길래 여기로 예약해봤어요. 평만큼 잘해야 될 텐데. 진짜 어떻게 기른 머리인데. 1시 반 예약.
안에서 가운 입고 나오세요.
네. 뭔가 생각하고 온 머리가 있는데 위에가 곱슬기가 좀 있고 밑에는 매직이 이미 돼 있어갖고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머리를 못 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잘 안 나올 것 같아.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 그냥 추천해 주신 대로 할게요.
오래 가게, 예쁘게.
네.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가격이 어떻게 돼요?
네. 480불?
480불?
아.
밑에 많이 상하긴 했죠?
많이는 아니고 그래도 조금 드라이하긴 하죠.
일단 머리를 조금 1인치 정도 잘랐고 이제 <laughs> 머리를 반반이라고 표현해 주셨는데 위에는 반 매직하고 밑에는 반 파마 들어갈 거예요. 총 4시간 반이나 걸리는 프로젝트랍니다.
찍는 거예요, 언니, 지금? 뭐 찍으세요?
네? 찍는 거예요?
아, 네네네.
찍고 있는 거야?
네. 저 유튜브 해요.
아, 진짜요?
네.
대박. 브이로그 같은 거?
네네.
오, 오늘은 머리하는 미용실 브이로그예요, 그러면?
오늘이요? 오늘?
오늘의 컨텐츠?
<laughs> 네.
오늘의 컨텐츠. 오늘 하루 뭘 했는지.
네, 맞아요.
어차피 머리 말리는 걸 오래 안 쓰지 않을까요?
아, 네, 맞아요.
그죠?
맞아요.
<laughs> 아, 엄청 눈만 뜨면 그거 봐요.
<laughs> 좀 아시네요? 아, 진짜요?
<laughs>
<laughs> 자주 보는 채널 있으세요? 네.
저요? 자주 보는 채널까지는 없는데 그냥 자꾸 알고리즘에 뜨는 거 많이 봐요.
비공개 아니에요, 비공개?
뉴욕에 사는 미나인 뉴욕 혹시 아세요?
아, 네네.
그 친구 거 많이 보긴 해요.
본 적 있어요.
그 다음에 오렌지 카운티에서 하는 거는 그 푸디 젠 그 언니 거예요. 혹시 아세요?
아, 그분 옷이 살아요? 아, 수치 본 적 있어요.
네네네네.
네.
그 언니 아는 언니인데 친하진 않고, 나 아는 언니가 그렇게 유명해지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아, 네, 네. 와,
성격이 그렇게 재밌는 사람인지 몰랐어.
아, <laughs>
그래서 그거 봐요.
어.
유튜브 아이디 뭐예요?
저는 어또니요.
뭐로 치면 어또니?
네. 저는 그렇게 안 커요, 채널이.
아, 그래요?
네.
몇 몇이에요?
지금 한 8만 5천?
엄청 많은 거 아니에요? 엄청 많은 거죠.
제 기준엔 많긴 한데 워낙 큰 분들이 많아가지고.
엄청 많은 거죠. 아, 만 넘기는 힘든데 요즘에.
<laughs> 아, <laughs> 네, 감사하게도.
주 콘텐츠가 뭐예요, 그러면?
저는 그냥 브이로그 일상 하고 그냥 직장 생활하고 출장 다니고 이런 거 하고.
아, 브이로그요? 아, 직장 생활하고 브이로그 하는데 8만 명 엄청 많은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100만까지 가는 게 꿈이에요.
100만이요? 아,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laughs> 그쵸? 아, 뭐, 한 10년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그래서 10년, 아, 10년.
<laughs> 아, 다 태워버리면 가능할 수도.
다 태우고 막 이거 막 끊기고 약간 이 머리, 이 상한 머리 어떻게 하죠?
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이거. 아, 맞아요.
그리고 거기서 막 울고, 막 울고, 울고, 울고,
울어야 돼요, 울어요. 울고 싸우고, 예, 자극적인 거.
맞아.
<laughs>
야, 상상도 하기 싫어. 아니, 싸우면은 팔로우가 안 늘고 약간 인품이 좋아 보여야 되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나와야 돼요.
맞아. 아, 그래요? 인상. 아, 울어? 아.
네. 울기만, 울기만.
<laughs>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아, 아, 기획력이 엄청 좋으신데요?
이러고. 진짜 많이 봐요. 저는 유튜브 진짜.
아, 감사합니다.
Hello, I can you?
Hi, can I order takeout, please? 오늘 저녁은 돈가스 먹으려고요. 여기 돈가스 집이 근처에 몇 군데 있는데 아까 미용실에서 어디가 맛있냐고 물어봤는데 여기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최근에 열었다고. 집 앞이어가지고 여기서 투고했어요. 전화로 주문했어요. 감사합니다. 안에 분위기 좋다. 포장도 이쁘다. 와, 잘 나온다. 잠깐 쇼핑몰 왔어요. 미국에서는 Thanksgiving 지나고 바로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하잖아요. 근데 세일이 거의 그냥 11월 동안은 계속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구경하러 왔고 온라인으로 쇼핑한 게 몇 개가 있는데 그것도 리턴할 게 좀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왔어요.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여기는 뭐 엄청 유명한 백화점 같은 건 아니고 그냥 동네 백화점이에요. 동네 백화점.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네 여기도. 야! 와, 여기 헤이티도 생기네? 요새 미국 백화점들에 약간 중국 자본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 저런 밀크티나 버블티 집도 많이 생기고 중국 가게들이 많이 들어와요. 저기는 맨날 저기 뭐 훔쳐가면은 울리는 센서 있잖아요. 괜히 저기 지나갈 때 떨린단 말이지. 문 닫을 때 닫아서 그런지 사람은 별로 없네. 요런 스타일 이쁘다. 오빠 이런 어디 갔어? 이런 스타일 어때? 제 추구미 요런 스타일인데 남편은 맨날 요런 색깔 입으면 군밤장수 같다고 안 좋아해. 참.
자, 다음은 가방을 하나 샀는데 오빠가 가방 별로라고 그래서 리턴하긴 할 거거든요. 짠! 이거 그냥 이렇게도 멜 수 있고 안에 long strap도 있어가지고 어깨에도 이렇게 멜 수 있거든요. 이거 인터넷에서 보고 되게 이쁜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사실 제가 평소에 입고 다니는 옷이랑 들어보니까 매칭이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쉽지만 얘네 리턴하기로 했어요. 여기 본가에 있다가 바로 출장을 갈 일정이어가지고 여기서 사지 않으면은 가방 없이 돌아다녀야 돼요. 아쉽구만. 리턴하러 가는 길까지만 좀 들을까? 여기도 매번 오랜만에 오니까 올 때마다 가게들이 계속 바뀌어가지고 뭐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laughs> 동네 백수처럼 다니네.
<laughs> 아, 아쉬운 이별을 해야 되는데 가방.
자, 여기 넣자 이제.
잘 썼다. 한 5분 동안. Excuse me? Yeah. Where could I do returns?
Downstairs.
Okay, thank you. 이거 새로 지었나 봐. 완전 깔끔해. Hi.
You returning online?
Yeah. Yes, online.
Over here.
아, 여긴 셀프네 리턴이. 왜 갑자기 튀어나왔어.
아, 전쟁 난 줄 알았네.
<laughs>
이 사람들 맞은 줄 알았네.
맞나 보네. 리턴 끝. 여기 이것도 생겼는데? 밀크티집 저 사슴 그림.
아, 저거 한국 드라마에서 본 적 있는데?
오빠 그거 좋아하던 재미없던 드라마. 이런 것도 생겼네? 서울 스트리트? 사자 보이스? 이거 신기하다. 페이커 아니야? 페이커? 페이커가 왕뚜껑 광고 모델이야? 신기하구만. 오! 차지. 차기인가? 이거 작년에 중국 갔을 때 우연히 마셨는데 맛있었던 밀크티 집이거든요? 이거 저번에 공사한다고 coming soon 이건 봤는데 생긴 거는 처음 봤네? 오! 아, 또 쿠폰 준다면 또 해야지 또. 와, 깔끔하다. 여기가 저번에 중국 갔을 때 이게 문양이 멀리서 보면 약간 디올 같거든요? 사람들이 다 하나씩 들고 다니길래 뭔지 엄청 궁금했다가 찾아서 마셨던 건데 반갑네, 여기서 보니까. 뭐가 있나?
메뉴는 저번보다 단촐하다.
그러게. 그때 뭐 엄청 많았었는데. 그리고 그때는 이런 거 하나에 한 2불? 이렇게밖에 안 했어요. 여기는 미국으로 넘어오니까 3배가 넘네.
Hi guys. I'm sorry, we're closed for the day.
Oh, you did?
Yeah.
Isn't that 9?
Yeah, we're closed at 8 today.
Oh, really?
Yeah.
Oh, man. Okay.
I'm so sorry.
All right. There's nothing you can make at the moment?
We already closed everything.
Okay. Because we came from San Francisco. We're not from around here.
Oh, really?
So, yeah, we were looking forward to it.
Hold on. Let me see.
Okay.
I want to double check for you.
오, 뭐야. 8시에 닫네?
다 닫았다는데 그냥 가자.
그래.
Yeah. What's going on? Let me help you out.
Oh, yeah, no, we heard you guys are already closed, so.
Don't worry about it.
That's okay. Are you sure?
Yeah, what do you need? Don't worry.
Okay, thank you so much.
Yeah.
We tried this place once when we went to a trip to China last year, and we really liked it.
Okay.
So we were really excited that you guys were opening up here.
Very soon. Very soon. Just the health standards are higher.
Yeah. That's good. That's good.
<laughs> Do you guys need a moment to take a look over the menu?
Yeah, but whatever is like readily, easily available.
I can make anything for you.
Are you sure? Okay. What would you recommend that's easy to make? <laughs>
Oh, you guys gotta have the full experience. Let me do this.
Okay, that sounds great.
Okay, fantastic.
Yeah.
All right, have a seat. It'll be right out. Don't worry about it.
Are you serious?
Have a seat. You guys came all the way to the Bay Area. Have a seat.
Oh my god, thank you so much.
Free to film whatever you want, and if it's a little too noisy, let us know.
Okay. No, that's thank you so much. Really appreciate it. 뭐 완전 친절해. 중국에서도 진짜 친절해서 놀랐었는데 여기도 완전 친절하네. 지금 원래 몰이 오늘 9시까지거든요. 근데 지금 8시 20분인데 이 카페가 오늘은 8시에 닫는데요. 그래서 주문하려고 갔더니 이미 다 closing 됐다고. 그래서 아, 그냥 아쉽다. 우리 Bay Area에서 왔는데 이거 진짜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쉽다 이러니까 만들어주겠다고 돈도 안 받고 그냥 공짜로 주겠대요.
아, 이거 적혀있네. 8시까지라고.
아, 그래?
네, 못 봤네, 우리가.
주말만 9시까지구나.
너무 미안한데?
그러게. 팁이라도 주고 가야겠다. 근데 팁통이 없는 것 같아.
없나?
이건 약간 그 카페 문화인가?
그런가?
지점마다 다 엄청 친절한?
근데 우리 하이디라오 갔을 때도 그렇고 중국계 계열들이 좀 친절해 엄청.
맞아. 원래 서비스를 중요시하나? 중국 기업들이.
그럴 수도.
저도 카페 알바해봐서 알거든요. Closing 마감 다 하려 그랬는데 사람들 오면은 썩 기분이 좋진 않은데 되게 smile 해주면서 엄청 잘해주고 있어요. 나를 왕홍으로 아는 거 아니야 혹시? <laughs> 저 작년에 중국에서 여기 갔을 때 왕홍이냐고 제가 잘 나가는 인플루언서인 줄 착각했나 봐요.
나 약간 안절부절이야.
그러게. 괜찮아. 호의를 베풀어줄 때는 감사히 받아도 괜찮지 않을까?
근데 아이스겠지? 아이스만 먹는데.
<laughs> 중국에서도 느꼈는데 엄청 안에가 고급지고 엄청 깔끔하고 되게 분위기 좋아요.
<laughs>
근처에 오실 기회 생기시는 분들은 여기 와보세요.
You guys go. Let me get you a bag to carry everything too, okay?
You're giving us three things to try?
Yes. Yes, you guys came all the way. Might as well make it worth it.
Oh my god, you're so kind.
No worries, no worries. So you get like one menu item from each of our like menu divisions.
Okay.
This one I'm most excited about.
Okay, what is this one?
This one is the Ceylon Black Tea Latte.
Okay.
So you guys feel free to try it here.
No worrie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제일 잘 나가는 거 베스트셀러로 3개나 갖다 줬어요. 먹어보라고.
이제 앞으로 여기 우리 최애 보바 브랜드다.
그러니까. 앞으로 본가 올 때마다 여기 온다. 이게 제일 잘 나가는 보야티. 이게 무슨 뭐라 울롱 밀크 에스프레소 샷?
거기에 무슨 샷.
맛있다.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그래?
진짜 부드러워. 완전 내가 좋아하는 밀크티 맛이야. 맛있지?
오.
되게 부드러운 고급 티 맛.
오.
얘도 맛있어. 보야티? 진짜 고급진 부드러운 재스민 티야. 이거는 근데 약간 립톤 복숭아 티 맛 난다. 아, 기분이 너무 좋아. 다 맛있어. 아무튼 여러분 엄청 맛있어요. 여기 브레아몰 오시는 분 있으면은 여기 차지, 차긴지 차긴지 발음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 꼭 와보세요. 일단 직원들 너무 친절하고 음료수 다 맛있어요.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나 약간 너무, 너무, 미안한데?
좀 미안해. 괜찮아. 크리스마스 spirit으로 베푸는 사람의 마음을 감사히 받겠어. 감사합니다. 谢谢.
4, 5, 6? 야. 닫을 때 다 돼가지고 너무 오래 있으면은 직원들한테 민폐일까봐 빨리빨리 입어보려고요. 별로야?
옷이 별로 안 좋아 보여.
안 좋아 보여?
노래 껐어, 우리 가야 돼.
<laughs> 알았어, 나 다 했어. 금방 나갈게. 어떡해, 어떡해. 아, 다른 손님도 있네. 아직 closing까지 2분이나 남았네. 그래도 일단 음악을 껐으면은 이제 대충 눈치껏 알아서 나가라 이런 건데.
1차 눈치.
<laughs> 계산만 하고 나가면 돼. Alright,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오늘 가게마다 계속 마지막 손님이네, 얼떨결에. Thank you so much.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Huh? Are you serious? Because they're all leftovers? Yes, we would love pretzels. 뭐 먹을까?
아무거나?
Oh my god, thank you so much. 와, 이것도 남았다고 지나가는데 부르더니 가져가래요. Could we maybe do the cinnamon sugar? The ones with the hot dogs inside? Real? I can get more? Really? Original? Maybe? 뭐 더 해? No, I think that's enough.
괜찮아. 너무 맛이.
Thank you so much. 이거밖에 없어.
응.
응, 자.
그냥.
Thank you.
Have a nice night. Thank you.
You too. 와, 오늘 무슨 날인가? <laughs> 왜 이렇게 다들 우리를 공짜로 뭐 주고 싶어해?
애플 매장도 뒤 뿌려볼까?
<laughs> 아, 문 닫을 때 돼서 막 처리해야 되는 게 맞나 봐. 진짜 애플 매장이, 아, 애플 하면 안 돼. 우리 삼성판데.
아, 맞다.
<laughs> 어디 투미라도 한번 가봐? <laughs> 아, 나 귀걸이도 필요. 또 본가 오니까 좋네. 여기 사람들이 또 인심이 좋아요. 아무튼 출출했는데 잘 됐다. 원래 백화점 오면은 미국 사람들은 꼭 이런 프렛첼 먹어줘야 되거든요. 얼른 가야겠다. 지나가는데 저기 방금 요거 받은 거 다른 지점이 여기 있거든요. 아, 아니네. 다르네. 이건 Auntie Anne's고 저기는 Wetzel's Pretzel이야. 저기도 엄청 많이 남은 게 보이는데 저기는 사람들이 사 먹고 있어. 히히히. 우리는 공짜로 받았지롱. <laughs> 근데 출출했는데 잘 됐다.